팔십이 년 아시안게임은 뉴델리에서 열렸는데요. 그때도 북한 팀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삼, 사위전 쿠웨이트전을 마치고, 그래서 팔십삼 년 세계 청소년 축구선수권 대회, 우리가 사 강 신화를 쓴 멕시코 대회에 출전할 수 있었습니다. 생생현대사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원재입니다. 저는 현재 태국의 방콕 라자망갈라 국립경기장에 와 있습니다. 이 경기장은 천구백구십팔 년 방콕 아시안게임을 위해서 새로 신축한 경기장이고요. 이보다 앞서서 천구백삼십 년대에 지어진 구 국립경기장이 있습니다. 태국하면 생각나는 곳, 저는 그 구 국립경기장인데요. 킹스컵 때문이죠. 킹스컵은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시작한 태국 주최의 국제 축구대회였습니다. 한국팀이 삼 연패를 두 번 했습니다. 아시아의 강호다라고 우리가 스스로를 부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킹스컵 그리고 메르데카컵 등 우승했기 때문인데요. 한국이 방콕 아시안게임, 킹스컵 그리고 말레이시아의 메르데카배를 모두 우승하면서 삼관왕에 올랐습니다. 빰빰빠밤빠밤빠밤 빠밤빠밤 빠밤빠밤빰. 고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킹스컵 결승전이 벌어지는 방콕 국립경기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원재입니다. 저는 지금 방콕 국립경기장에 와 있는데요. 이곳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지어진 구 방콕 국립경기장이고요. 천구백구십팔 년 아시안게임을 개최하면서 신국립경기장을 지어서 지금은 거의 모든 스포츠 시설이 그쪽으로 이동했습니다. 안쪽에는 지금 이 개축 공사, 저 리노베이션 공사가 진행 중이어서 저희가 들어가서 촬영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지금 밖에서 찍고 있는데요. 킹스컵 결승전, 한국이 우승을 하면 그때는 조선일보 일면, 동아일보 일면에 나던 아주 민족적 쾌거였습니다. 왜 그랬느냐? 지금하고는 사정이 많이 달랐기 때문이죠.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에 수많은 아시아 나라들은 프로축구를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프로축구는 돈이 있어야 합니다. 경기장도 있어야 되고 선수들 연봉도 있어야 되고 연습장도 있어야 되고, 그런데 그 모든 조건을 충족시킬 만한 나라가 없었죠. 그래서 대표팀 한 팀만은 프로팀처럼 운영할 능력이 되니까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보자. 대표 선수들을 일 년 내내 합숙시키면서 대회를 아시아 서키트 대회로 만든 겁니다. 말레이시아의 메르데카, 태국의 킹스컵, 그리고 한국의 박스컵, 일본의 기린컵 등등입니다.
말레이시아, 한국, 싱가폴, 버마, 지금 미얀마죠. 그리고 뭐 캄보디아, 크메르였습니다, 당시는. 그리고 이제 남베트남, 뭐 일본 이런 나라들이 아시아 각국을 순회하면서 각각의 그 순회 서키트 경기를 벌이는 겁니다. 킹스컵은 오십 년대에 시작된 메르데카배에 이어서 육십팔 년에 시작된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오래된 대회였습니다. 지금 이 벽면에는 육십육 년 아시안게임 주경기장이었다, 또 칠십팔 년 주경기장이었다라는 명패가 붙어 있는데요. 사실은 칠십 년 아시안게임 주경기장도 여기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 아시안게임을 유치한 나라는 한국, 유치 도시는 서울이었습니다. 그리고 주경기장은 동대문 운동장, 당시 서울운동장이었죠. 그런데 개최 경비를 마련하지 못한 대한민국 정부가 개최권을 반납을 했고요. 그래서 칠십 년 아시안게임이 여기서 열렸습니다. 칠십 년 아시안게임에서는 한국 축구가 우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한국 축구는 킹스컵, 메르데카컵 등을 모두 우승하면서 아시아의 호랑이 소리를 들었죠. 당시 멤버가 이세연, 박이천, 정병탁, 정강지, 김정남, 김호, 이차만, 서윤찬 등등 선수였습니다. 정규풍, 네. 아, 그 밖에도 여러분들이 네, 서윤찬 선생님, 네. 미처 말씀 다 드리지 못한 분 죄송합니다. 김기복 감독님도 계셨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느냐, 여기는 제 어린 시절의 추억이 얽혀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에, 박 대통령이 칠십일 년에 대통령배 축구대회를 만들었죠. 그 대회는 한국이 주최가 돼서, 한국이 호스트가 돼서 동남아 각국 선수들을 정기적으로 초청한 최초의 스포츠 이벤트였습니다. 이곳에서는 이제 칠십 년도에 제가 아까 한국 축구가 우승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농구도 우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전설처럼 전해지는 농구팀과 축구팀, 그러니까 국가대표팀의 술시합, 그러니까 일 대 일로 쭉 모여서 한 잔씩 마시고 취한 사람이 떨어지는 그런 승부였는데, 농구 선수들은 단 한 명도 낙오자가 없었고 축구 선수들은 모두 낙오했다는 전설의 술시합이 벌어진 곳이죠. 그리고 칠십팔 년 아시안게임 축구 결승전, 바로 이 장소에서 열렸는데요. 한국과 북한의 남북 대결이 있었습니다. 해방 이후 경평전에 이은 실로 수십 년 만에 처음 만나는 남북한 국가대표 A매치였습니다. 차범근 선수가 서독으로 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뛰었던 대표팀 경기가 칠십팔 년 아시안게임이고요. 그 뒤로는 팔십육 년 월드컵 때 이제 복귀를 해서 월드컵 본선에 나서게 되죠. 차범근, 오석재 등등이 맹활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경기는 영 대 영으로 끝났습니다. 그리고 시상식에서 북한의 주장 김광민, 김영민, 그리고 한국팀의 주장은 수비수 삼 번 김호곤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상대에 두 선수가 올라가니까 북한 주장이 옆구리를 이렇게 툭 쳐서 김호곤 선수를 시상대 밑으로 떨어뜨렸습니다. 무려 세 번이나 그 짓을 했습니다. 그래서 김호곤 감독, 김호곤 선수는 귀에다 대고 넌지시 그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야, 이거 전 세계가 보고 있어. 한 번만 더 그러면 망신 줄 거야. 이런 식으로 민족이 아주 단체로 망신을 당해서 되겠어? 그리고 경고를 했더니 그제서야 북한 주장이 아무 짓도 못했더라는 전설이 있습니다. 칠십 년대만 해도, 육십 년대만 해도 여기는 아시아에서 가장 화려한 그리고 가장 정비가 잘 된 시설이었습니다. 이것을 보고 부러워했다는 한국 선수가 한둘이 아니었을 텐데요. 그래서 이 자리에 와보니까 정말로 감회가 새롭습니다. 칠십팔 년 아시안게임 이후에 팔십이 년 아시안게임은 뉴델리에서 열렸는데요. 그때도 북한 팀의 사고가 있었습니다. 삼, 사위전 쿠웨이트전을 마치고 태국 심판을 북한 선수들이 구타를 했죠. 선수만 구타한 것이 아니라 임원도 구타했습니다. 아예 선수 교체용 피켓을 들고 와서 심판을 그걸로 찍어버렸습니다. 선혈이 낭자했고 심판은 병원에 입원을 했죠. 그래서 팔십삼 년 세계 청소년 축구 선수권 대회, 우리가 사 강 신화를 쓴 멕시코 대회에 출전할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아시아 예선에서 한국은 북한에게 오 대 삼으로 패해서 아시아 대표 자격을 딸 수가 없었거든요. 북한이 팔십이 년에 사고를 치는 바람에 한국, 바로 그 차순위였던 한국이 출전권을 승계해서 멕시코 대회에 나설 수 있었습니다. 아, 옛날 얘기를 하니까 아, 상당히 감회가 새로운데요. 자, 박 대통령 시대 얘기를 조금만 더 드려보겠습니다. 그때 한국이 국제와 교류할 수 있었던 스포츠는 프로복싱, 그리고 축구, 그리고 국내에서 가장 인기가 있었던 종목은 고교야구였습니다. 고교야구는 웬만한 도시마다 팀이 있어서 경기를 하는 날이면은 서울에 올라와 있는 그 도시 사람들 다 모였죠. 동창회뿐 아니라 향우회를 했던 겁니다. 거기서 편지도 쓰고 사진도 서로 보여주고 술자리도 이어지고 뭐 목이 터져라 동향의 어린 동생들 후배를 응원하던 지역주의에 기반한 스포츠가 고교야구였다면, 아, 우리가 지금은 현재 잘 사는 나라가 아니고 세계적으로 후진국이지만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뭔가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희망을 심어준 스포츠가 프로복싱이었죠. 그렇다면 프로축구, 아, 프로축구는 아니고 국가대표 축구는 어떤 위치였느냐? 우리가 제한적인 상황이지만 그래도 동남아 인근의 여러 나라들과는 국제적으로 교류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보여준 창입니다.
대통령배 축구대회는 칠십일 년에 창설됐다는 말씀 드렸고요. 또 우리가 주최가 돼서, 우리가 주빈이 돼서 손님들을, 다른 여러 나라의 손님들을 정기적으로 초청했던 최초의 국제 이벤트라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초기에는 버마가 주로 우승했고 한국은 이상하게 준결승에서 버마한테 밀렸죠. 물론 일 회 대회는 영 대 영으로 공동 우승을 하기도 했습니다만, 그래서 말씀드리자면 그때는 어, 축구뿐 아니라 전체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접할 수 있었던, 그러니까 친근하게 접할 수 있었던 외국인은 동남아 정도였고요. 팔십팔 년 올림픽을 앞두고 해외여행 자유화가 되기 전까지는 동남아도 쉽게 오갈 수 없는 곳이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동남아 사람들은 자주 볼 수 있었다는 점에서 대통령배 축구대회는 우리가 세계로 아주 조그만 창을 하나 연 이벤트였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이 이제 유신 이후에 중화공업으로 나라의 체질을 바꿔가던 이 무렵 칠십칠 년부터는 대통령배 축구대회 초청 대상도 바레인이라든가 레바논 이런 중동 팀들, 그리고 브라질의 어떤 주의 선발팀 등 아시아를 벗어나서 이제 오 대양 육 대주로 나가기 시작합니다. 나중에는 뉴질랜드 팀도 오고요, 가나 팀도 오고, 뭐 수단 팀도 오고, 예, 그래서 박 대통령배 축구대회는 이제 점점, 예, 나름대로 세계적인 이벤트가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열리지 않죠. 이유가 있습니다. 피파의 A매치 규정이 강화되면서 또 한국 축구의 위상이 올라가면서 이제는 한국 축구가 외국의 여러 나라들을 불러다가 장기간 동안 토너먼트 대회를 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진 대회입니다. 지금은 외국팀 불러서 A매치 기간 동안에 한 경기 혹은 두 경기 A매치 하는 게 최선이니까요. 뭐 세계 축구 흐름이 그렇게 바뀌었기 때문에 지금은 킹스컵, 메르데카, 박 대통령컵 모두 사실은 사문화되다시피 했습니다. 킹스컵은 이천십구 년에 마지막 대회가 열렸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그 이후로는 열리지 않고 있는데요. 이천십구 년에 우승팀은 퀴라소, 그 중남미에 있는 소국이고요. 히딩크 감독님의 마지막 현역이 퀴라소 국가대표팀 감독이었습니다. 퀴라소의 결승전 상대는 한국의 박항서 감독이 이끄는 에, 베트남 대표팀이었는데요. 연장전까지 가서 페널티킥 승부차기 끝에 퀴라소가 이겼습니다. 원래 퀴라소는 킹스컵 초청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대회 조직위원회가 중국을 불렀는데 중국이 점잖게 거절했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불과 얼마 전에 이십삼 세 이하로 구성된 국가대표팀, 주로 이제 어린 선수가 주축이 돼서 나왔는데 그 팀한테도 중국이 오 대 영인가 오 대 일인가로 아주 참패를 했거든요. 여기 와서 또 참패를 했다면 아마 중국 내의 여론 관리가 상당히 힘들었을 것 같기 때문에 참가를 안 한 것은 아닌가, 저는 그런 짐작을 한번 해봅니다.
어린 시절 저의 꿈이 서려 있는 이곳 직접 와보니까 감회가 새롭습니다. 경기장 안에 못 들어가서 정말 서운합니다만 그래도 경기장 바깥의 분위기 충분히 즐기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